조국 전 장관이 비대위원장으로 선임된 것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습니다. 찬성하는 이들은 그의 경험과 리더십이 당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. 반면 반대하는 이들은 과거의 논란이 여전히 그를 따라다니고 있어 당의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우려합니다. 조국 전 장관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새로운 조국 혁신당을 다짐했습니다. 그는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회복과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. 이러한 그의 태도는 일부에게는 긍정적으로 비춰질 수 있지만 여전히 많은 이들이 그를 신뢰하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. 당내에서도 의견이 분분합니다. 일부는 그의 리더십을 통해 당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믿고 있지만 다른 이들은 그가 과거의 그림자를 떨쳐내지 못할 것이라고 걱정합니다. 결국 조국 전 장관의 비대위원장 선임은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니라 당의 미래와 국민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